아, 배고파. 먹을 게 이것뿐이네.
어이 봉두, 넌 보이 됐어. 순순히 따라오시지.
배가 고파서 그런데 컵누들 마라탕만 먹고 가면 안 될까요?
컵누들 마라탕 정도야. 먹어!
감사합니다.
마지막이니까 맛있게 먹어라. 컵누들 먹는데 냄비를 왜 꺼내지? 야, 잠깐 잠깐! 너 이 정도면 마라탕을 해먹겠다는 거잖아! 아, 거기다 넣는 거야? 야야, 고기까지? 야, 이거 완전 마라탕이잖아! 어?
와.
죽인다! 야, 갑자기 또 고기를 왜 볶아? 어? 또 이상한 거 만든다. 이것도 뭐야? 컵누들 마라탕 먹는다며! 굴소스? 잠깐, 저것도 마라샹궈? 야, 컵누들로 마라샹궈를 만들어?
와.
홈 미쳤다! 그래, 이제야 그냥 먹는구나. 컵누들 마라탕 계란찜!
와.
야, 나 한 입만 줘!